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알타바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여러분 드디어 오랜만에 확실하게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근데 지금 굴러가고 있는 상황을 보면 이게 일회성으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봐야 되는 핵심 내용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는 하루 앞, 그리고 홍콩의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정식 출시까지 이 주도 안 남겨놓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어, 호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단타하기 너무 좋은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부분 때문에 이걸 놓치면 너무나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오늘의 코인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소개드린 종목이 무엇이었냐? 이십사 년 사월 십팔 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이십오 분에 온톨로지 사백십 원에 사백칠십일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말씀드렸던 것처럼 홍콩 현물 이티에프는요, 현재 이 주도 안 남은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중화권 코인 계속 여기에 반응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업비트에서 대장이 누구였냐? 네오가 아니라 온톨로지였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 대장이 더 많이 간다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런 일정이라면 얘는 봐야 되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에다가 차트를 딱 보잖아요. 그러면 조정이 딱 나오며 이전에 바닥을 잡았던 구간까지 이렇게 도착을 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시점이 반감기 하루 앞둔 상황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빠져봤자 얼마를 더 빠질 것이고, 그리고 설령 약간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하더라도 금방 회복되는 모습이 보여지지 않겠습니까? 그럼 리스크는 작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런 상황에서 호재가 눈앞까지 다가왔다? 전 올라간다라고 봤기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물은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목표로 했던 사백칠십 원 돌파에 최근 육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오 퍼센트는 무난하게 달성이 완료가 되었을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었겠죠. 그런데 이 온톨로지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이 바로 전날 어떤 종목이 있었다? 이십사 년 사월 십칠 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사십이 분에 웨이브 삼천사백팔십 원에서 삼천팔백이십 원까지 이렇게 보자 말씀드렸는데 웨이브 결과가 어땠다? 목표로 했던 삼천팔백이십 원 그대로 돌파를 하더니 삼천구백 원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은 수익 극대화는 힘들었어도요, 걸어만 놨더라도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보여졌기 때문에 얘 역시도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정말 무난하게 달성이 완료가 되었을 것이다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단타하기 좋은 이런 시장에서 혼자 하기 힘들었다라고 하더라도 그냥 구경만 하고 있었다라고 하더라도 제가 보내드리는 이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매매하시는데 정말 큰 힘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일단 보시고 취향껏 이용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알타바, 어떠한 사업을 하고 있는 종목이죠? 태생 자체가 이 에이아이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 그러면 에이아이 쪽 테마와 메타버스 테마를 모두 가지고 있는 이러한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요즘에 에이아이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냐면요. 지금 보고 있는 빗썸 여기만 보더라도 월드코인, 델리시움 싹 다 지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강한 힘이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업비트만 놓고 보더라도 더그래프나 이런 종목들이 최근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며 아, 에이아이가 살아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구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알타바 같은 경우에도 지금 조금 올라가긴 했지만 지금 봤던 이런 동일 테마의 다른 종목들과 비교하면 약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현 시점에서 그들을 따라간다라고 하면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올라갈 수도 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이 왜 만들어지게 되었는지 생각을 하면은 지금 아마 시장에서 보고 있는 거는 이제 사월 말에 홍콩에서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상장이 되거든요. 요거에 지금 맞춰가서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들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야, 이거 지금 이십일 일이기 때문에 일정도 남은 시간 최소 일주일에서 이 주일은 더 볼 수 있겠네. 그럼 여러분들은 이 구간 동안 알타바의 흐름이 괜찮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최우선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박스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매집이 여기서도 됐고 여기서도 됐고 여기서도 됐고 여기서도 됐고 여기서도 됐잖아요. 그러면 이 구간 지금 다음번 상승이 나왔을 때 큰 대박을 위해서 준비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돈 쓴 이들 이 부근 상단까지는 최소한 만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기가 이들의 본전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일단 이 정도를 최소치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백구십 원 이상으로 돌파하고 자리를 잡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때 그랬던 것처럼 추세에 맞춰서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선 핑크색 선 십일 선을 중심으로 계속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어, 이번에도 십일 선을 기준으로 잡히게 된다. 그럼 이를 중심으로 이탈 없다면 홀딩, 만약에 십일 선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아, 여기가 고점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만 하더라도 현 시점에서 어느 정도를 일단 먹고 나올 수 있고 향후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안은 뭐가 있는지까지 딱딱 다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근데 아무래도 이제 혼자 하기가 조금 힘들다 보니까는 여기서 손을 놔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좋잖아요. 남들 다 올라가고 있고 친구들 다 올라가고 있으면 이제 우리 차례 온다니까요. 근데 여기서 손을 놨을 때 나중에 올라가면 배가 너무 아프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조금 더 쉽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알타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는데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여기에서 신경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현재 말씀드렸던 이러한 테마성 종목, 다른 종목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남아있는 일정은 뭐가 있는지, 현재 위치에서 차트 디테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거 써놨거든요. 예, 이것만 보시더라도 다른 부분 굳이 머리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마무리 쉽게 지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니 이거 잘 보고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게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을 혼자 보시기 너무 힘들죠. 이 올라가는 종목은 계속 올라가는데 떨어지는 종목은 반응 자체가 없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괴로우실 겁니다. 하지만 홍콩의 이티에프가요, 이제 이 주도 안 남았고요. 비트코인 반감기는 당장 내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걸 손을 놓고 보고만 있는다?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가게 되었다? 정확하게 이십사 년 사월 십팔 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이십오 분에요. 온톨로지 사백십 원에 사백칠십일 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일단 말씀드렸던 것처럼 홍콩 현물 이티에프 이거 이 주도 안 남았고 지금 업비트 내에서 대장은 누구다? 네오가 아니라 온톨로지입니다. 그러면 이왕 잡을 거면 대장 잡아야죠. 거기다가 반감기를 하루 앞둔 상황에서 가격이 쭉 빠지면서 이전에 방어가 되었던 자리까지 도착을 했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통해서 생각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아, 이거 떨어져 봤자 그냥 여기서 버티겠다. 그리고 설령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하더라도 호재가 바로 뒤에 있기 때문에 금방 회복하겠다. 그러면 리스크는 작다라는 걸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제 결과물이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호재 맞물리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져. 목표로 했던 사백칠십 원 십오 퍼센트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 이후 최대 얼마까지 올라갔다? 육백 원. 그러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는 가져가시게 되었다라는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던 걸 이 온톨로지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온톨로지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자, 이십사 년 사월 십칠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사십이 분 오늘의 코인으로 웨이브 삼천사백팔십 원에 삼천팔백이십 원까지 보자, 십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냐면 목표로 했던 삼천팔백이십 원 돌파하는 모습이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보여주면서 아, 걸음만 났더라도 십 퍼센트는 무난무난하게 달성 완료되었겠구나 라는 거 볼 수 있는 이 모습 확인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두 종목만 합치더라도 수익률이 이십오 퍼센트가 되는데 요즘같이 힘든 시장에서 이 정도 수익률이라면 할만하죠. 그리고 이거를 여러분들 계좌에 반영을 시킨다면 힘든 시장 버텨나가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 꾸준하게 저와 함께 이 오늘의 코인 참고 한번 해보시면 좋겠는데, 요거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대신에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